육십 세 이상이라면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밤이 되면 몸은 피곤한데 눈은 또렷하게 떠 있고 머릿속은 복잡해서 도무지 잠이 오지 않는 경우 말입니다. 많은 분들은 이럴 때 티비를 켜두거나 혹은 수면제를 찾곤 하지요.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조금 다릅니다. 약도 아니고 특별한 기계도 아닙니다. 바로 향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향기는 기분을 좋게 해주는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은 놀랍습니다. 특정 향기는 실제로 뇌파를 바꾸고 긴장된 신경을 풀며 잠을 더 빨리 더 깊게 오도록 도와줍니다. 단순히 코로 들어오는 냄새가 아니라 뇌의 변연계 우리 감정과 기억을 관장하는 영역에 직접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개 옆에 두는 것만으로도 숙면을 부르는 세 가지 향기를 알려드리려 합니다.